Hola todos, ¿qué tal? 안녕하세요 여러분, 께딸스페인어의 채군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스페인어를 공부하면서 모자라다고 생각하는 것들에 대한 질문을 제가 받아봤어요. 그 원포인트 강좌를 이렇게 오늘부터 열게 됐는데, 첫 번째 시간은 Ser 동사와 estar 동사를 오늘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 가장 처음에 배우는 동사잖아요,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좀 많이 헷갈려하는 것 같아요. 자꾸 ser 동사를 써야 할 때 estar 동사를 쓴다거나 estar 동사를 써야 할 때 ser 동사를 쓴다거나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영어의 비동사를 대입해서 생각을 하다 보니 많은 분들이 어, 그 두 개를 섞어서 쓰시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ser 동사는 본질적인 거죠. 잘 변하지 않는 것. 어떤 게 있을까요? 이름, 직업, 신분, 출신, 외모, 성격 등등을 이야기할 때 주로 쓰입니다. 문장을 한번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나의 이름 어떻게 될까요? Yo soy Andrés 라고 이야기를 하죠. Yo soy estudiante. 나의 직업도 ser 동사로 화, 활용을 했었죠. 자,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죠? 그렇습니다. 출신이죠. Yo soy de Corea. Yo soy coreano. 이런 식으로 출신을 이야기할 때도 우리가 ser 동사를 썼었고요. 자, 그리고 외모 어떤 거 있을까요? Yo soy guapo, Yo soy alto. 이런 식으로 외모를 다룰 때도 우리가 ser 동사를 썼었습니다. Yo soy apasionado. 나는 열정적이야. 이런 표현을 쓸 때도 어, 성격이니까, 그 사람의 성향이니까 ser 동사로 표현을 했었죠. Ella es muy amable. 이런 문장을 쓸 때도 우리는 어, ser 동사를 활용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것들이 시간, 날짜, 요일 등등을 표현할 때도 우리가 ser 동사를 썼던 거. 오늘이 며칠이야? 오늘이 무슨 요일이야? 이렇게 물어볼 때 우리가 ¿Qué día es hoy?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대답할 때도 Hoy es tres de marzo 아니면 Hoy es lunes. 이런 식으로 ser 동사를 썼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시간은요? ¿Qué hora es ahora? 그러면 son las cinco y media. 시간은 시시각각 변화하지만 그 특정 시간과 날짜는 딱 정의되어진 거기 때문에 우리가 그 날짜와 시간에 약속을 잡고 만날 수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시간 estar 동사 아닙니다. 시간은 ser 동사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estar 동사를 한번 살펴볼게요. Estar 동사 가장 많이 쓰이는 거 ¿Cómo estás? ¿Cómo estás? 안부 묻고 답할 때 쓰였었죠? Estoy muy bien. Estoy muy bien. 그리고 또 다른 안부나 상태를 이야기할 때 Estoy muy cansado. Estoy muy ocupado. 그렇습니다. 상태를 나타낼 때 대표적으로 estar 동사를 쓴다. 자, 그리고 또 언제 쓰죠, 여러분? ¿Dónde estás? 전화 통화할 때. 그렇죠. 너 어디 있는 거야? 이렇게 물어보면 Estoy en casa. Estoy en la oficina. 이런 식으로 위치를 나타낼 때도 우리가 estar 동사를 썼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많이 헷갈려하는 부분이 여기입니다. 현재 진행형 estar 동사와 함께 현재 분사라고 부르는 이 gerundio, ando, iendo로 끝나는 녀석들이 있었을 거예요. 예를 들면 ¿Qué estás haciendo?
Estoy estudiando español. 이렇게 현재 진행형을 쓸 때도 우리가 estar 동사를 썼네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이니까 좀 더 가변적인 상황이다, 상태다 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estar 동사를 쓴 거죠. Ser 동사와 estar 동사가 헷갈릴 만한 그런 문장들을 보면서 제가 느낌 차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은요. Andrés es tranquilo. 안드레스는 차분한 사람이다 라는 성격을 나타내고 있고요. Andrés está tranquilo. 안드레스는 지금 차분한 상태다, 진정한 상태다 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estar 동사를 쓸 수도 있어요. 똑같은 단어 tranquilo 라는 형용사를 두고도 ser 동사를 썼느냐 estar 동사를 썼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완전히 달라졌죠. 자, 한 문장 더 갈게요. Mi camiseta es verde. 내 티셔츠는 초록색이야 라고 그냥 내 티셔츠의 특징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색깔을 묘사했기 때문에 ser 동사를 가지고 표현을 했습니다. La manzana está verde. 사과가 초록색인 상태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이렇게 estar 동사 플러스 초록색이라는 뜻의 verde라는 표현을 쓰면 어떤 것이 익지 않은, 설익은이라는 뜻도 되고요. 사람한테 붙여서 어떤 것이 서투르다라는 표현으로도 쓸 수가 있어요. 자, 어떻습니까? 똑같은 형용사 verde를 두고도 ser 동사와 estar 동사를 씀에 따라서 의미가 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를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 느낌을 잘 파악하셔서 헷갈리지 않도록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ser 동사와 estar 동사. 자, 처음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부분은 아주 기초임에도 불구하고 스페인어를 많이 배우신 분들도 종종 실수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상황별로 ser 동사와 estar 동사 중 어떤 동사를 써야 더 정확한 의미를 지니는지를 구별하면서 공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께딸스페인어 원포인트 클래스는 여기까지입니다. Hasta luego!